계속해서 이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군산 새만금공대 제2회 전국 직장 다문화 및 남녀 클럽 축구대회. 자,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자, 지금 심판위원회가 입장을 제일 앞서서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심판 여러분들 공정한 심판해 주시라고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로 보내주시고요. 예, 우리 저 바다의 제왕이죠. 우리 제일 먼저 입장하는 동원그룹의 동원참치 선수단들이 대형 플래카드를 들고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큰 박수로 성원해 주시는 우리 동원참치, 아주 명문가 동원그룹의 동원참치 팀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대회를 축하한다는 아주 큰 플래카드와 우리 강임준 시장님, 우리 강성호 회장님, 자, 안성시설관리공단 1부팀이 지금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안성시설관리공단, 우리 안성맞춤의 도시죠. 자, H그린파워, 우리 아주 멋진 환경 제조업을 하고 있는 H그린파워. 자, 우리 저 대국 중국팀 입장하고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우리 대국 중국팀이 저 보부도 당당하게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멀리 인도네시아 팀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팀 축하해 주시고요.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식회사 SCJ 우리 팀들 하얀 풍선도 멋지게 도열해서 대형 군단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예, 이어서 우리 글로벌 기업이죠. 우리 대한민국의 대표 기업 LG화학 팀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LG화학팀, 예, LG화학팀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우리 LG화학팀에 이어서 자, 우리 대한민국 바이오 제약의 선두주자죠. 대웅 바이오팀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청해 주십시오. 자, 대웅 바이오팀이 막 본부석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역시 동원그룹의 동원테크팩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본부석을 지나기 직전이고요. 동원테크팩 우리 기수단이 멋진 선글라스를 끼고 자, 당당하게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동원테크팩 팀 지금 본부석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어서 우리 명문 현대트랜시스 팀이 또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현대트랜시스 팀이 또 입장을 하고 있는데 많은 선수단들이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자, 대한민국 대표 기업자 삼성전자 팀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마 선수들은 이미 저 대기를 하고 계시고 기수가 멋진 PK를 들고 입장을 하고 있다. 삼성전자. 이어서 우리 대한민국의 최고의 영웅들이죠. 대한민국 최고의 영웅 군산소방서. 우리 군산소방서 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군산소방서, 예, 저 히어로 FC 선수단 팀 최선을 다해 정정당당하게 대한민국의 최고의 영웅이십니다. 자, 주식회사 SL팀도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멋지게 입장을, 우리 또 계양전기 팀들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를 청해 주십시오. 자, 우리 명문기업이 아주 장수기업이죠. 대한민국의 대한전선팀이 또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주 많은 군단들이 멋진 피켓을 들고 태극기를 들고 검정 제복을 입고 입장을 하고 있는 대한전선팀 본부석을 지나고 있습니다. 대한전선 주식회사 오늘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한전선 FC 화이팅! 아주 멋진 플래카드를 들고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자, 이어서 아주 대형 플래카드를 들고 입장하는 팀이 있습니다. 우리 헤브론 축구 선교팀이라고 합니다. 아주 또 우리 멋진 아동들이, 우리 어린이들이 피켓을 들고 아주 멋지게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월드 헤브론 여성팀입니다. 우리 여성 파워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멋지십니다. 우리 어린이 두 사람이 피켓을 들고 헤브론 여성팀, 우리 헤브론 축구 선교팀, 우리 최고의 선교에 앞장서신 멋진 우리 아름다운 여성들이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또 우리 서울을 대표하는 구조 서울 중랑구 여성팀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서울 중랑구 여성팀 아주 검정 유니폼을 입고 멋지게, 예, 어서 오십시오. 또 우리 안양 명품 도시죠. 안양 여성팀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많은 선수단들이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안양 여성팀, 예, 피켓을 멋지게 입장을 하고 있고요. 뒤이어서 SCJ 여성팀이십니다. 아주 하얀 풍선, 태극기가 문양이 그려진 태극기 풍선을 들고 우리 SCJ 이쁜 여성들이 아주 정말 한 아주 사단들이 오셨군요. 많은 팀들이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숫자가 파악이 안 될 정도로 몇백 명은 족히 계신 것 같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우리 예, 아주 여성팀들, 여성 남성 혼합팀이시군요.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아주 멋지십니다. 이어서 우리 군산시의 자존심이죠. 군산나래 여성팀이.